구독자 여러분, 완연한 봄날씨가 찾아오면서 여기저기에서 야생화들의 꽃 소식이 전해지는 계절인데요. 들이나 숲속 양지 바른 곳에서는 제비꽃과 그 친구인 종지나물도 보라색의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수줍게 올라온 제비꽃과 종지나물은 어떻게 구별되는지와 그들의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가볼 건데요. 구독자님들도 함께 가보실까요? 모두 함께 출발! 식물다큐TV는 식물과 관련하여 재미있는 내용들을 알아보고 이야기하는 생태학습장이면서 식물 놀이터입니다. 많이 찾아주십시오. 인원 제한이 없는 공간으로 시끌벅적한 놀이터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비꽃과 종지나물 구별, 이 영상이면 끝! 이라는 주제로 두 식물이 사촌지간 정도 되는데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올 때 꽃이 핀다고 하는 제비꽃과 잎이 작은 그릇인 종지를 닮았다고 하여 이름 붙여진 종지나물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근래에는 들이나 화단 등에서 제비꽃은 잘 안 보이고 종지나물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제비꽃과 종지나물의 생태적 특성과 이름의 유래, 제비꽃에 얽힌 어릴 적 추억 이야기, 종지나물의 번식 전략 등이 소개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라며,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먼저 제비꽃의 생태적 특성을 알아보면 제비꽃은 제비꽃과의 여러해살이 초본류로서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과 일본, 대만 등에 분포하며 양지 바른 곳에 잘 자라고 남산제비꽃, 흰제비꽃, 노랑제비꽃 등 오십여 종류가 넘게 우리나라에 서식한다고 합니다. 잎자루에 달린 잎은 폭 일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의 긴 타원형으로 가장자리에 톱니 같은 거치가 있고 약간의 털이 있으며 꽃대는 잎줄기보다 길게 올라와 큰 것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랍니다. 이른 것은 삼월 말부터 꽃이 피는데 꽃은 보라색에 흰색이 약간 섞여 있고 꽃잎은 위쪽 대각선으로 두 장과 아래쪽 대각선으로 두 장, 그리고 하부 쪽에 한 장이 붙어 있어 다섯 장으로 되어 있으며 꽃잎 밑에 원추형의 꿀주머니가 있고 암술 한 개, 수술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꽃이 지고 나면 꽃자루가 아래로 굽어 있다가 성숙하면 하늘을 바라보는데 완전히 성숙되면 세 갈래로 갈라지고 세 군데에 씨앗이 들어있으며 익지 않은 경우에는 흰색의 씨가 익으면서 검은 갈색을 띱니다. 제비꽃 이름은 꽃 모양이 제비를 닮았다는 설과 제비가 돌아올 때 꽃이 핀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비가 돌아온다는 음력 삼월 삼일 즉 삼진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씨름꽃이라고도 부르는데 이것은 긴 꽃대를 잘라 두 사람이 얽어서 서로 당기는데 꽃대가 끊어지는 사람이 패하는 놀이를 하였다고 하여 이름 붙여졌다고 하며 꿀주머니가 오랑캐의 뒷머리 같다고 하여 오랑캐 꽃이라는 이름도 있고 그 외에도 외나물꽃, 장수꽃, 반지꽃, 병아리꽃, 앉은뱅이꽃 등 다양한 이름으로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시골에 살았던 분들은 제비꽃에 대한 어릴 적 추억이 떠오를 텐데요. 먼저 쌀밥 보리밥 놀이로서 벌어지지 않은 꼬투리를 잘라 손톱으로 벌려 펼쳐보면 어떤 것은 쌀밥처럼 흰색의 씨가 들어있고 어떤 것은 보리밥처럼 갈색의 씨가 들어있어 친구들과 제비꽃의 꼬투리를 이용하여 쌀밥인지 보리밥인지 맞추기 놀이를 하며 재미있게 놀았던 어린 시절이 떠오르는데요. 그때는 씨앗의 색이 왜 흰색과 갈색이 들어있는지 신기하면서 이유를 알지 못했으나 그 이유는 씨가 덜 익었을 때는 흰색의 씨로 보이고 어느 정도 성숙이 되면 갈색의 씨가 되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씨름꽃 설명에서 알아보았듯이 꽃대를 가지고 노는 추억들도 있는데 꽃대를 꺾어 두 사람이 얽어서 서로 당기는데 꽃대가 끊어지는 사람이 패하는 놀이를 하였으며 또 하나의 놀이는 꽃이 달린 꽃대 두 개를 엮어 반지나 시계를 만들어 옆 친구의 손가락이나 손목에 매달아주던 어릴 적 기억이 떠올라 들녘을 지나다 제비꽃만 보면 아련한 추억에 잠기기도 하는 꽃입니다. 종지나물은 제비꽃과의 여러해살이 초본류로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이며 광복 이후 미국으로부터 우리나라에 들어온 귀화식물로 양지바른 들에 잘 자랍니다. 뿌리에서 다복하게 올라오는 긴 잎자루에 잎은 심장 모양의 둥근 형태이고 잎에는 작은 톱니 같은 거치가 있으며 잎 모양이 종지를 닮았다 하여 종지나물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며 미국에서 들어왔기에 미국 제비꽃이라고도 부릅니다.
사월부터 피는 꽃은 보라색에 흰색 무늬가 들어있으며 꽃잎은 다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리는데 열매가 성숙되면 세 갈래로 갈라져 씨가 나옵니다. 종지나물은 꽃이 예뻐 근래에는 야생화로 개량되어 화단에도 많이 심어지고 있으나 번식력이 워낙 강해 몇 년이 지나면 화단을 모두 덮을 정도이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식물입니다. 이렇게 번식이 잘 되는 이유는 다른 식물들과 다른 종지나물만의 특별한 번식 전략에 있는데요. 첫 번째는 꽃이 지고 생기는 열매에는 종침이라는 영양덩어리가 붙어있어 개미들이 씨앗을 땅속으로 물고 들어가 종침만 떼어먹고 불필요한 씨앗은 땅속에 버리는데, 이것은 땅속에 심어주는 꼴이 되어 이듬해 새싹을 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폐쇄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땅 위로 꽃대가 올라와 꽃을 피우기도 하지만 꽃대가 땅 위로 올라오지 않고 땅속에서 꽃을 피우지 않으면서 자가수정을 통해 열매를 맺는 방법으로 제비꽃 종류는 이렇게 폐쇄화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씨를 통한 번식이 아닌 땅속 줄기에서 새로운 개체가 올라오는 영양 번식을 통해 번식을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종지나무를 한번 식재하고 방치하면 몇 년 사이에 주변 지역을 차지해 온통 종지나물 밭이 되기 때문에 다른 식물들을 위해 번식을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 제비꽃이나 종지나물은 꽃이 아름다워 야생화로 화단에 식재하고 있으며 어린잎은 나물 등으로 식용하고 전초를 이용하여 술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본초강목에는 제비꽃이 열을 내리고 독을 없애며 피를 맑게 하고 부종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어 염증과 외상에 사용하였다는 기록 등이 있으며, 민간에서는 제비꽃의 잎을 짓지어 상처나 환부에 바르면 지혈과 해독에 좋다고 하며, 한방에서는 자화지정이라는 생약명으로 해열, 진통, 이뇨작용에 좋다고 하며 항염과 피부질환, 혈액순환 개선 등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다나 장기 섭취 시 부작용도 있으니까 전문가의 상담 후 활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제비꽃과 종지나물 구별 이 영상이면 끝이라는 주제로 제비꽃과 종지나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바쁘게 살면서 이름 모를 꽃들에게 무심코 지나쳤다면 오늘부터는 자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제비꽃과 같은 작은 꽃들에게도 사랑으로 다가간다면 녹색 갈증이 해소되면서 여유로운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